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세나인데요.
왔나봐요.
제가 얘네들이랑 해볼 거거든요. 얘는 아니고요. 얘는 뭐 그냥 지니까 뭐 다른 애들이랑 해보죠. 선생님 빼고 얘는 무조건 이기게 돼 있고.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그냥 먼저 공격해라. 그래, 우와. 뭐야? 1등. 풀피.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역시 우리는 좋은
다음. 예. 얘도 약해, 얘도 약해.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코소이? 초코소이. 얘도 약해서 약골. 그냥 약골 쳐주면 돼요. 자. 이렇게 이기는. 아, 이거보다 그게 낫네. 이게 낫다. 오케이. 다음 공 써라, 리아. 리 공 써, 리 공. 씨.
지요.
우와, 우와, 다 죽어. 약불피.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레가 공이나 그런 것만 쓰면은 그렇군. 네, 저희 동생인데요. 네, 저희 동생인데요. 그 다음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우리가 완전 세가지고 제가 못 이겼던 거예요.
자,
오빠는 모험을 다 깼어요.
자, 다음 풍량 프로.
기대하라고.
자,
아이스.
자, 일단은 난사를 써요. 난사 쓰면은 야가 자동으로 죽는 거죠? 알겠다고. 네.
아이스.
스타트.
망령아!
쭉.
이런 모습만 아니.
꽃이요. 보여주지.
야, 얘네 피 다 피 1.
잘 가라. 기대하라고.
거궁 약해요, 약해요. 먹어놨고.
레벨에 세일 40.
네, 요번에도 풀피로 이겼습니다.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와이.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아라곤 장착하면 얼마나 좋은데.
알아보면 약해.
아라곤 그건 세잖아. 그 대포.
응, 왜?
그 하시키가
네, 일단은 이렇게 세 번까지 이겼고요.
자, 이제 정은정 저희 엄마를 도전해보겠습니다.
다음. 예, 요번에는 제 친구 을진이도 꽤 세요.
어둠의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clears throat> 을진이 꽤 세요. 이거 봐봐요. 각성 셰인 있고 각성 리가 있는데.
매그넘.
이렇게 계약? 근데 저요? 뭐. <clears throat> 일단은요, 리가 죽으면은 일단 문제는 끝난 거고요. 얘야 왜 이렇게 빨리 죽냐? 아, 순이가 난사를 했지 뭐 순이 뭐. 아, 멍청이. 바보가 난사를 왜 하냐고! 야, 난사. <clears throat> 순이가 멍청이란 걸 오늘 알았네요. 아, 이거라고.
보여주지.
어?
매그넘 가라.
크리스도 이제 데미지 좀 받았고 칼가 쓰면 되는데 이걸. 다음 거. 이놈의 리가! 왜 이렇게 빨리 죽은 거냐? 그러니까 아, 저러고 있네. 자, 그래. 일단 관통 공격을 쓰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 공격하는 이렇게. 자, 리도 좋네요, 이제. 리 끝. 좋아요. 네, 이겼네요, 또. 이번엔 풀필 아니네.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솔직히 리가 왜 죽었는지 모르겠다. 리 피면인데.
얘 못하겠어.
어쨌든.
얘를 어떻게 하니?
네, 썸머기는 빼죠? 예.
어떻게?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깜돌이! 이거는 제 친구 예진이. 얘도 손오공이 있고요. 공통이죠. 공통이가 스파이크를 왜 꼈지? 아, 스파이크 빙결만 좋지. 딴 건 안 좋지. 체력도 안 좋고. 저희 동생은 아직도 쓰레기인 헤븐이야 끼고 있고요. 내 동생도 얘를 못 이기는데요. 죽고. 다음 리도 맞네? 리도 멸, 악, 권. 다음 공을 쓰면 돼요. 그러면 얘는 체력 회복. 이러면 꽤 아픈데? 아, 크리스가 죽었어. 난사를 쓰면은 리는 죽고 다 죽어요. 다나 아니네. 헤이 델런즈. 난 사양선고 끝내는 것 같아. 어? 네, 또 이겼네요. 크리스. 이번엔 모두 살아서 이겼네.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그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있겠지? 다음에 얘네들은 그냥 쓰레기고, 얘네들도 다 떡 빨리는 애고, 얘네 셋도 다 떡 빨리는 애고, 이분과
사신의 힘 느껴지나?
예, 이분과 <clears throat> 예, 이분과 이분이 남았는데요. 델타TV부터 델타님부터 해보죠. 예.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너무 너무 셀 것 같은데? 챈슬러도 있고. 챈슬러 부활하니까. 챈슬러 부활하는데? 어떡하지? 아, 처음부터 패드 쓰면 어떡하냐, 리가? 신기하구만. 처음부터 저도 패드 쓰고.
너의 죽음을 느껴봐라.
아, 위험천만한 상황. 패스 주고. 제가 발리스타 있어갖고 더 피는 안 돼요. 난사를 써야 되는데 실패 멍청이가 난사를 안 쓰고 있어서. 네. 다음 난사를, 난사 썼다.
힘이 부족했나? 다음에는
다 썼다.
또 카르마가 있네.
보여주지.
P1
잘 가라.
썼고 세나 썼다. 일단 이거 아무나 써, 아무나 써. 이거
다음에는 결국
얘는 빙시만 하면 돼. 이거 관통인데 어떡하지? 안 아프다? 안 아픈 게 신기하다. 자, 눌러주고. 쟤 P1이었는데? 다시 해볼까요? 다시 해요? 응, 뭐 이거는 실수야. 실수야.
수행해야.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이거 실수야. 것 같아요. 아, 이건 실수예요. 실수. 이게 실수예요. 이게 실수예요. 처음부터 이걸 쓴 게 공을 써야 돼요, 리가. <clears throat> 원래는 리피만 풀어주면 안 되는데? 카메라 실수가 아니에요. 별로 왜 안 죽어? 아, 똥. 이 관통이니까 좋네.
보여주지. 잘 가라.
죽고. 아직 몰랐다. 아, 리 공 썼어. 아,
힘이 부족했나?
아, 리가 아무것도 못 날리고 이렇게 죽는 경우는 설사 설사 처음 봤네.
다음에는
다음은 뭐. 아!
나의 거마.
좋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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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아, 이 진짜 얘. 얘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얘는 이길 수 있어. 얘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난 이겨봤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콤비야.
그리고 태호는 원래 기독교인입니다. 태호 기독교. 칼도 있고 있기 때문에. 일단 다 피면이고 맨 뒤에 있는 쟤를 일단 무찌르면. <clears throat> 일단은 아무한테나 해도 써도 되고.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공써 공써라리.
보여주지. 힘이 부족했나?
이죽고. 이게 관통기 때문에 칼로 해도.
아, 얘는 좀. 와. 렉이 왜 이렇게 걸리지?
복수할 것이다.
카이 죽었네. 신기한 카이 벌써 죽었다. 태호 죽고. 하지만 태호는 뭐 부활하니. 와. 데이브 죽고. 이만이면 안 돼. 뭐, 이게 뭐, 이제 애들한테 이거 쓰면 돼요.
보여주지.
절망. 아,
잘 가라.
주사 때문에 에반이 죽네. 절망 날려라. 진짜, 에이, 진짜. 네. 이게 카르마, 이게 카르마야. 저 이겼다. 저 이겼어요. 저 이겼어요. 좋아요. 일단 풀핀 아니고 일단 애들 다 풀핀데 일단 에반 죽었네. 난 뭐, 에반 갑자기 왜 했지?
우리는
자, 이걸로.